점 타실래요? 미친 자식. 와, 이 방향 뭐지? 어머, 심장이 떨려. 그랜절하고 2연승 5만원? 진짜다. 진짜다. 그러니까 그랜절 하면서 진짜다. 나 진짜 해. 안녕하세요. 예, 오늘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아니, 뭐, 예, 그랜절 하고 2연승? 그랜절 할게요. 아, 뭐 그랜절이 어려워? 자, 그랜절 하겠습니다.
와, 잘생긴 얼굴.
아, 잠깐만. 아, 나 지금 피가 거꾸로 솟고 있어. 잠깐만. 아, 오케이. 이 상태로 2연승 할게요. 와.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와, 씨. 자, 2연승 하면 5만원이라 했습니다. 분명히 그랜절 하고. 아, 왜? 뭘 못 봐줘. 야, 그랜절 했잖아. 아, 왜? 아, 저 그랜절 안 했어요. 지금 그랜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아, 투수분들 그래, 안 그래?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으차, 와. 와. 와, 아, 진짜 너무 머리 아팠다. 아, 잠깐만요. 머리 감고 오기. 올 때 목에 수건 두르고 오세요. 머리 감은 거예요. 죄송한데. 또 감으라고요, 머리를? 아, 아니, 저기요. 아니, 머리 감은 건데 또 감으라고요? 아니, 하다 하다 너무하시네. 아니, 어떻게 이런 미션을 걸어요. 미션 걸면 제가 할 것 같아요? 예, 머리 감고 왔습니다. 아, 개운하네요. 예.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귀여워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제가 리액션으로 남자들이 머리 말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남자답게 머리 말릴게요. 아!
신청곡 생일 축하 노래.
아이고, 나연님. 10,000원. 나연님 오늘 생일이에요, 설마? 아, 그래요? 아이고야. 오케이, 그러면은 생일 축하 노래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특별히 우리 나연님 또 생일이시니까 제가 또 케이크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초는 그냥 있다고 생각하세요. 자, 나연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면 안 되고 우정해도 안 되는 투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자, 초 부세요 빨리. 아, 네. 아, 예. 후 부셨으니까 이제 이거 제 거예요. 예, 이거 이제 제 겁니다. 제가 다 먹을 거예요. 피크닉이요? 와, 저 피크닉 존나 좋아했죠. 중학생 때. 근데 항상 일진들이 시킨 게 소보로빵이나 그 기로로 그려있는 초코롤빵에다 피크닉 사오라고 해가지고 피크닉에 대한 살짝 이 안 좋은 뭐랄까 그런 게 좀 있긴 해요. 우리 중학생 때 유행했던 음료가 피크닉이거든. 일진들이 참 좋아했어, 그 피크닉을. 피크닉 들고 피크닉 가야 돼. 와, 진짜 심하다. 뭐지? 저런 건 어디서 배우는 거야 대체? 저런 방송 미관상 해가 되는 드립은 쳐내죠. 경고 한번 줘? 다른 투수들의 미간을 찌푸리게 하는 드립 및 발언 밴. 대신 방장이 하는 건 됨. 왜냐? 여긴 내 방송이니까. 내가 왕이다. 아, 이 새끼들 뭐해 여기서 정모 히스 X하고 있네 씨. 나도 껴줘. 이건 못 참지. 아니 차 어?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대가리 위에 꽃이 있으니까 뒷사람이 꽃가루 눈에 들어가가지고 눈 아야해서 지금 주행을 못하잖아. 에라이 민폐 새끼야. 뒷사람 다 눈병 걸려가지고 눈 빨간 거 봐 지금. 저 씨새 일로와. 아니 벨저님 뭐해요? 뭐해요? 아우 자꾸 쳐! 1등을 잡아야지 씨. 자꾸 뒤에서 쳐. 왜? 변태야? 왜 자꾸 엉덩이 치냐고. 성추행으로 신고할 거야 씨. 제대로 간다. 아니 씨, 이거 패치 하라니까? 넥슨분들? 이게 여기가 왜 파여있냐고. 어? 아, 수도 뭐 배관도 아니고 이게 뭐. 아, 왜 파여있냐고요 여기를. 하, 정말 속상하네요. 저기면 인코스인데. 어? 개모지?
호스트 연결이 금지되었습니다.
아, 깜짝이야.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아이고, 아, 블루님. 이게 무슨 일이람. 아이고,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남매분도 어서오세요. 아유, 어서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어이구, 무슨 일이람? 카트를 하는 배그 프로젝트. 아, 제가 또 블루님 제자 아닙니까? 예? 주신 마우스, 마이크, 어? 마우스패드. 제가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누구요? 에일리님이요? 아이고! 아, 에일리님, 아이고. 또, 아, 또, 호스팅, 아유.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팔로우 채팅 1시간. 잠깐 풀까요? 하람 해야지 또. 자, 또 저희 스승님, 김블루님께서 또 뭘 가르쳐줬냐? 오른쪽으로 도는 게 유리해요. 저번에 그랬거든요? 바로 오른쪽 돌겠습니다. 정가운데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먼 길 오셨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지금 거의 도시에 계시던 분이 지금 시골 지방, 예, 주위에 논밭 깔린 데로 오셨는데, 아, 고맙습니다. 제 방송이 좀 똥파리들이 많아요. 예, 걔네들한테 옮지만 않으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방송보도 똥파리들이 많아가지고 걔네들 채팅 보고 여기는 이래도 되는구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깜짝 나가 이 새끼야. 오, 깜짝이야 씨.